예, 해림 인스피릿과 멜로디 님, 저는 어느 모임을 가든 항상 핵심 멤버가 돼요. 그 이유는 제가 키가 크거든요. <laughs> 높은 곳에 물건을 꺼낼 때 혹은 고장난 게 있을 때 늘 제가 꺼내주고 고쳐주니까 이 정도면 핵심 멤버죠? 참고로 저 은광 오빠보다 커요. 오, 별로 크지는 않으신 것 같은데. <laughs> 예, 아, <laughs> 예, 아, 사실 근데 높은 곳에서 물건을 꺼내는 거 인정합니다. 고장난 것도 키가 큰 사람이 고쳐야 되는 건지 의문입니다. 혹시 고쳐주지 않아도 되는데 고쳐주시고 계시다면 친구분들의 자립심을 키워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<laughs> 멜로디님, 높은 곳에 물건 꺼내주셔야 돼요. 고장난 물건은 네, 좀 쉬엄쉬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키는 은광형보다 크다면 뭐 그리 크지는 않지만 네, 뭐 크신 편이죠. 예, 혜림님 화이팅!
Oh now she's gone, 'cause you said so. 절대로 후회하지 마라. 어쨌든 난 견뎌내볼 테니까 잘 살아, goodbye. I love you so much.